오산시가 27일 서랑저수지를 중심으로 한 도시공간 재편에 본격 착수했습니다. 이날 열린 서랑저수지 연결도로 확포장 공사 착공식은 서랑저수지 개발의 실질적인 시작이자 오산시가 구상 중인 새로운 지역 변화의 출발점으로 주목됩니다. 이번 공사는 총 연장 약 1km, 폭 18m 규모의 도로를 새롭게 확장 정비하는 사업으로 서랑저수지와 인근 지역을 유기적으로 연결해 접근성을 높이고 교통 편의를 강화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도로가 준공되면 왕복 2차로 도로 및 도로 양안에 노상 주차장이 설치됩니다. 시는 2026년 준공을 목표, 보상이 완료된 구간부터 우선 공사에 착수해 단계적으로 전체 구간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이 사업은 당초 시비 투입 예정이었으나 이권재 시장과 시청 주무부서 관계자들이 노력한 끝에 공공기여 형태로 추진되며 220억 원 상당의 시비를 절감하게 되는 효과를 냈습니다.
서랑저수지 전체를 연결하는 수변데크와 음악 분수, 경관 조명을 조성하는 사업이 추진 중인데요. 오늘 착공한 서랑저수지 연결도로 확포장 공사 또한 그 노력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권재 시장은 오늘 첫 삽을 뜬 이 길은 단순한 도로가 아니다. 서랑저수지가 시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명소로 거듭나도록 하는 출발점에 해당한다며 차질 없는 사업 추진 및 적기 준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팍스경제TV였습니다.